김천시 대항면은 사월부터 면 소재지 내 상가를 직접 방문하는 친절 실천을 당부하고 시정 홍보를 펼치는 대항면-상가 친절실천 Happy 미팅 Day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항면-상가 친절실천 Happy 미팅 Day는 면장과 직원이 매주 이 회 일 일 세 개소의 상가를 방문하여 웃으며 인사하기, 필요사항 먼저 묻기 등 상가 방문객에게 직접 실천할 수 있는 친절운동을 소개하며 실천을 당부하고 주요 시정 홍보사항을 전달하기 위해 추진하는 대항면의 특수시책입니다. 김훈동 대항면장은 관광객이 많이 방문하는 면 소재지 내 상가의 친절 실천 분위기 조성을 위해 이번 특수시책을 추진하게 되었다며, 친절한 관광 일 번지 대항면을 위해 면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대항면사무소는 올해 말까지 대항면 상가 친절 실천 Happy 미팅 Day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며, 이외에도 수시로 다양한 시책을 발굴하여 추진함으로써 Happy together 김천 운동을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 세명TV 박정현 기자였습니다.